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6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사라라고 이름이 바뀌기 전에 사래죠. 아브라함과 사래는 후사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후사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즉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얻으려고 사래가 하갈을 아브라함과 동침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이런 행동은 열매를 맺어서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된 하갈이 자신의 주인인 사래를 멸시하기 시작하면서 이 두 여인 사이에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로 인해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바가지를 긁기 시작했고, 아브라함은 이 사래에게 전권을 위임함으로 하갈은 사래에 의해 이제 쫓겨나게 됩니다. 이는 하갈에게 있어서는 그야말로 죽음을 선고받은 것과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임신한 여성이 아무런 연고도 없이 홀로 광야로 내몰렸기 때문이죠. 그러니 어찌 죽음의 선고라 그렇게 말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광야의 샘 곁, 곧 술, 길, 샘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게 됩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하갈을 만나서 이렇게 물어요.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하갈이 대답하죠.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저는 이 장면 다음에 천사의 다음 대사가 참 궁금해요. 과연 여호와의 사자는 내 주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서 도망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하갈을 향해서 무슨 말을 해줄까? 물론 이에 대한 말씀을 읽은 우리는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무슨 말을 할 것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전혀 모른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과연 여호와의 사자는 사래를 피해서 도망가는 하갈을 향해 무슨 말을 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혀 모른다고 생각하고, 제가 제 여주인 사라를 피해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생각하셨습니까? 그러면 생각하신 것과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하는 말을 비교해 보십시오. 맞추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사라를 피해 도망가는 하갈을 향해서 이렇게 말해요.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지금 사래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쳐 왔는데 다시금 사래에게로 돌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갈의 입장에서는 대략 난감 그 자체였겠죠. 호랑이가 무서워서 호랑이 굴을 빠져나왔는데 그 호랑이 굴로 다시 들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야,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여호와의 천사가 하는 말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하갈이 잘못한 거니까요. 그런데 조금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 이는 하갈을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의 여인이 홀로 있어요. 그야말로 혼자예요. 먹을 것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단 한 명의 인척도 없어요. 게다가 홀몸도 아닌 임신 중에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 하갈은 과연 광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보면 비록 사래에게 돌아가는 것이 고통스러운 것이라 할 수 있지만 하갈의 입장에서는 생명을 보호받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조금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다음에 나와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래에게로 다시 돌아가라고 말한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이게 뭐지? 지금 하갈에게서 나는 자녀는 약속의 씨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하갈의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하셔서 셀 수 없이 많게 하신다고 그래요.
이게 뭐지? 조금 전에 하갈에게 돌아가라고 한 것에 있어서는 제가 시비를 걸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근데 이 말에는 조금 시비를 걸고 싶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하갈의 자녀에게 이런 복을 주신다고? 그리고 이어지는 11절은 우리를 또 한 번 놀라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갈의 태중에 있는 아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이름은 다름 아닌 이스마엘이죠. 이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갖고 있는 것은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다예요. 여호와께서 하갈의 고통을 들으셨다. 내가 네 고통을 듣고 있다. 들었다. 그러니까 하갈은 이스마엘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이 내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야. 그걸 계속 기억하겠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당하는 고통으로 인해서 신음소리를 낼 때, 비명을 지를 때, 혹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흐느끼면서 탄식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신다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신음소리를 내고 비명을 지르고 정말 너무 힘들어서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그냥 눈물만, 닭똥 같은 눈물만 뚝뚝뚝뚝뚝뚝 흘러내릴 때 눈물 떨어지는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고통의 신음을 내며 광야에서 죽음과 같은 상황을 맞이할 때, 광야의 같은 곳에 내가 던져지고 죽음과 같은 사지로 내쫓긴 나에게, 그래서 잠시 후면 나는 서서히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상황에서 볼 때 하갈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은 것 때문에 하갈이 이런 죽음의 위험에 놓이게 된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갈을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내가 네 소리를 들었다. 네가 죽음에 직면한 것을 내가 구원하러 왔다. 내가 너를 보호해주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이죠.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갈은 사라의 종이었고 약속의 씨를 잉태한 것도 아니었지만 하나님께 이런 은혜를 받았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요, 성령의 인침을 받은 약속된 자녀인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큰 은혜를 주시겠는가 하는 것이죠. 아니, 내가 그런 존재라고? 그럼요. 아니, 내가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는 존재라고? 이런 복을 받는 존재라고? 물론이죠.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자신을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은 창세 전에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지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 땅에 보내신 분들이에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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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요즘 말로 하면 뭐가 될까요? 쭈구리 같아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왜 왕자만 해줘요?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분이에요. 놓치지 마십시오. 나는 어마어마한 존재예요. 어마어마한 존재예요. 만약에 이 땅 위에 나 혼자 살고 있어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반드시 십자가에 죽으셔서 그 핏값으로 구원해야 될 사람이 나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오셨을까요? 안 오셨을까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존재예요. 믿으십니까? 이 하갈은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술길 샘의 이름을 브엘라 헤로이라 이렇게 불러요. 여기 브엘라 헤로이라는 뜻은 오늘 제목과 같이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이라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내 소리를 들으셨어. 이스마엘, 내 소리를 들으셨어. 고통의 소리를 들으셨어. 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이의 우물 이렇게 불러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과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이라고 하는 건 많이 다르죠. 그러면 그냥 우물에서 만나서 그런 표현을 했을까요? 저장해 두십시오. 중요한 것은 하갈이 사래에게 학대당할 것을 알면서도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내가 다시 돌아가면 사래가 나를 다시 갈굴 거예요. 근데도 다시 돌아가요. 이유는 하갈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앞으로 태어날 자녀에 대한 약속을 주신 것 때문일 거예요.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의 약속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됐을 거예요. 자, 이런 측면에서 보면 하갈의 믿음이 좋아 보이나요? 아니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이 좋아 보이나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즉 하갈을 동원해서 후사를 이어가려고 한 거잖아요. 반면 하갈은 내가 지금 돌아가면 어쩌면 죽을지도 몰라요. 학대를 당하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하는 말, 곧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돌아가요. 누구의 믿음이 더 좋아 보이나요? 누구 믿음 좋아 보이나요? 자, 여기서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하갈과 같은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하갈과는 달리 사람에게 잘못한 것도 없어요.
더욱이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더더욱 없어요. 충성과 헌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의 광야로 내몰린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시라도 계신다면 오늘 하갈을 찾아오신 이 하나님을 붙드시면 좋겠어요. 내 작은 신음소리에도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혼자 끙끙 앓며 내는 신음소리, 신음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그냥 눈물만 뚝뚝뚝뚝 떨어뜨리는 그 눈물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붙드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붙들어 모든 상황을 이기고 싶지만 실제적으로는 또 잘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현 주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잘 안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하시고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어요. 하갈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는 약속을 주신 것이지 지금 즉시로 환경을 바꿔주신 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네 고통소리, 그 소리를 들었다. 내가 너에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 약속을 주셨지 지금 상황을 180도 확 바꿔주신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의 상황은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돌아가면 여전히 하갈은 나에게 욕을 할 것, 사라는 나에게 욕을 할 것이고 여전히 나를 갈굴 거예요. 바뀐 건 뭐만 바뀌었다? 약속을 받았다, 약속을 받지 못했다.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하갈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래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자, 이제 장면을 바꾸어서 방금 전까지 학대를 당하다 쫓겨났던 하갈이 다시 돌아와서 아브라함과 사래 앞에 섰을 때 그 장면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아브라함과 사래는 각각 어떤 마음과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웠을 것 같아요. 반면 사라 입장에서는 불쾌함을 넘어서 이를 막 그러면서 분노를 표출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후 그야말로 적과의 동침이 시작돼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과 사라이 그리고 하갈의 관계는 정말 정말 불편한 삼각관계였을 것 같습니다. 세 사람 모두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어나서 사라를 딱 보면, 그러다가 하갈을 보면 웃다가 사라를 딱 보면 <clears throat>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 불편한 관계는 얼마나 갔을까요? 적어도 10년 이상은 갑니다. 나중에 이삭이 태어나고 그 이후에 이제 또 사단이 벌어지죠. 그러면 이 하갈에게 있어서는 이 10년이 넘어가는 이 시간이 기쁨과 즐거움보다는 고통과 괴로움이 훨씬 더 많았을 것이라 예상이 되어져요. 생각되어져요. 사라가 있었으니까요.
제가 이 하갈의 불편한 삼각관계를 넘어서 고통스러웠을 하갈의 삶을 생각해 보는 이유는 하갈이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 때문이에요. 하갈이 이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였죠? 다름 아닌 광야의 샘물 곁에서 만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그 약속이 하갈로 하여금 그 세월을 견디게 했고 이기게 한 거예요. 다시요. 그러나 상황은 바뀐 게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던 하갈에게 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무참히 깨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이삭이 젖을 뗀 후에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만을 손에 쥐어준 채로 또 한 번 광야로 내쫓기게 된 거죠. 자, 이삭이 젖을 떼고 잔치를 하던 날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이 발단이 되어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가차없이 쫓겨납니다. 저는 이 내용을 읽으면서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떡 그리고 물 한 가죽 부대 주고 내쫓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아들과 함께 단지 떡덩이 몇 개 하고 물 한 가죽 부대만을 손에 쥔 채로 죽음을 상징하는 광야로 내쫓겼다면 무슨 마음이 들었으실 것 같아요? 무슨 마음이 들으셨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땐 배신감과 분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배신감은 첫 번째는 아브라함에 대한 배신과 분노였을 것이고, 두 번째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배신과 분노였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을 향해서는 자신과 자신의 아들 이스마엘을 지켜주지 않고 사라가 내쫓는 것에 동조한 것 때문에 배신감과 분노를 느꼈을 것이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10여 년 전 하갈에게 주신 약속을 무참히 짓밟는 것이라 그런 생각 때문에 배신감과 분노를 느꼈을 것 같아요. 아니, 10여 년 전 내가 사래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할 때 아들의 이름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직접 지어주시고 그 아들에게 약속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주셔서 내가 그 약속 하나 믿고 그 약속 하나 붙들고 순종해서 사라에게로 돌아갔고 그 모진 세월을 견뎠는데 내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도 전에 또다시 또 한 번 나와 이스마엘을 광야로 내몰아 죽게 하신다고? 하나님도 한 입으로 두 말하시나? 아마 이런 생각을 하며 분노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을까요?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는데, 그래서 내가 참고 인내하고 여태까지 버텨왔는데 한 방에 무너뜨리는 사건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무슨 마음이 들까요? 그러던 중 들고 나온 가죽 부대에 물이 다 떨어지죠. 그야말로 이제는 죽는 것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 하갈과 이스마엘은 서로 마주보며, 성경에는 화살 한바탕거리 떨어졌다 그러죠. 마주보며 소리를 내고 울기 시작합니다. 흐느껴 울었는지 아니면 아! 소리를 내면서 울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울음은 억울해서 울었을 것이고 분노해서 울었을 것이고 절망해서 울었을 것 같아요. 이 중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배신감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리를 하나님께서 또 들으세요. 그리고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을 부릅니다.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자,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광야에서 죽을 시간만 기다리면서 울고 있는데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면 어떠실 것 같아요? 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대! 그러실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하갈이라면 이럴 것 같아요. 아이, 두려워하지 말라고야! 내 아이 소리를 들으셨다고. 아니, 이 아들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셔야 돼. 말도 잘 못할 것 같아요. 웃기시네요, 웃기시네요. 아, 10년 전에도 구라를 치시더니 지금 또 오셔서 구라를 치십니까? 아, 저라면 그럴 것 같아요. 10년 전에 약속해 주셨는데 그 약속을 지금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아서 지금 광야로 쫓겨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죽게 생긴 거잖아요. 근데 거기다 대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들 큰 민족 삼겠다. 장난하십니까? 물론 이런 반응은 저의 반응일 것이고 사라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랬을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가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하갈과 이스마엘이 울었던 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렇게 우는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직후에 사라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샘물을 마시게 하세요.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에서 하나님이 그 아이 곧 이스마엘과 함께 계셔서 이스마엘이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우리는 창세기 21장 19절과 20절 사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물을 보게 하시고 마시게 하셨다는 그 말씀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함께 하셔서 이스마엘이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 말씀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는지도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 처음 하갈에게 오셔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하갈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어요. 단 그 약속을 이루시고 지키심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편안함과 안전이 늘 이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간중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놓칠 만한 사건들이나 환경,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하거나 믿지 못할 그런 상황 가운데에 놓여질 수 있어요. 이 약속하신 것을 정말 이루어 주실까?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내가 끝까지 믿어도 괜찮을까? 하지만 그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우리들의 생명을 살리는 우물을 만나게 하셨을 거예요. 그 우물에서 생수를 마시게 하셨을 거예요. 우물이 없는 곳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우물을 파셔서 그 우물에서 나온 물을 마시게 하셔서 다시금 소생시키시고 일어나게 하셨을 거예요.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천국을 향하여 가는 여정, 천국을 향하여 가는 이 세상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했음에도 예상치 못했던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내게 일어나기도 하고 기대했던 좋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반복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배신한 것 같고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망을 쏟아낼 수도 있고 불평을 쏟아낼 수도 있고 절망과 낙심의 신음소리를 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신음소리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입 밖으로 말하지 않아도 나의 속에서 흘러나오는 신음소리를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럴 때마다 어디선가 나타나셔서 내 귀에 말씀하시고 내 앞에 우물을 터뜨리시는 하나님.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처한 상황이 하갈과 같은 상황이 있으시다면, 그래서 그저 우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냥 우십시오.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실 거예요. 죽을 것 같은 그 가란 심령에 성령의 생수를 주실 것이고 목을 축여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창세기 21장에는 이스마엘과 함께 그 물을 마시고 살아난 샘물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갈이 이 샘물을 가리켜서 어떤 이름이라 어떤 이름을 정했다 그런 것도 나오지 않아요. 16장에서는 그 이름을 길, 샘, 곁, 그 우물을 브엘라 헤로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서는 그 어떤 이름도 붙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라면 이 두 번째 만난 샘물, 두 번째 만난 이 우물에 어떤 이름을 붙여주고 싶으신가요? 특별히 이름을 붙이신다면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하갈이 창세기 16장에서 처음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을 때 그 샘의 이름을 브엘라 헤로이, 곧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 이렇게 칭했던 것처럼 여기서도 그렇게 부를 것 같아요. 브엘라 헤로이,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 그렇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경기도에도 광주가 있고 전라도에도 광주가 있듯이 거기도 브엘라 헤로이 그렇게 불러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여기도 브엘라 헤로이 그렇게 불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 왜냐하면 브엘라 헤로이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울 때, 내가 지쳐 쓰러졌을 때, 내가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에 나에게 오셔서 브엘라 헤로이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 밤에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우리 앞에 우물을, 그 샘물을 주시고 생수를 주셔서 다시금 살아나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내 손을 잡아주옵소서.
광야와 같은 내 인생의 길이 너무 힘듭니다. 물을 마시지 못해서 죽을 것 같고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것 같고 내 인생의 삶이 너무 고단해서 죽을 것 같습니다. 주님, 내 손을 꼭 잡아주십시오. 주님, 내 손을 놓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주님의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